자, 십팔 번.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뭐예요? 미분하죠? 미분하면은 h prime t의 절대값이 f prime t예요. 따라서 뭐야? 아, 얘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구나. 뭐일 때? t가 일보다 클 때. 그때 에프엑스는 지금 어떻게 생겨요? 영과 k에서 이렇게 된대잖아. 영, k. 그러면 f'은 얘가 에프엑스고 f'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영, k고 일은 그럼 반드시 k보다 크거나 같겠다. 기역, 눈을 떴는지 물어보죠. 당연히 영부터 k까지 적분을 한 거는 음수고요. 니은도 맞고요. 디귿, 극소값이 영이냐. 이 극소값을 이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냐. 절대값이죠. 어. t를 좀 아무 데나 좀 넣어볼까? 어. t에다 뭐 이라고 해봅시다. 어. t에다 한 이 같은 걸 좀 넣어보면은 영부터 이까지 절대값 f prime x dx랑 에프 이에서 에프 영이 같대요. 음, 영부터 이까지. 그럼 자, 영부터 이가 그럼 뭐 여기쯤 있, 있다고 치자고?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돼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좀 잡고 이거랑 이거를 더하는 거죠. 지금 얘가 얘가 뭐냐? 이 높이를 P, 여기 높이를 Q라고 하면 P 더하기 Q야. 그때 에프엑스는 지금 X축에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 근데 문제에서 뭐래? 극소값이 영이래잖아. 그럼 축을 여기다 가져와 보자고. 요거, 요렇게. 축을 여기다 가져오면 뭐예요? 에프 영이 얼마야? 여기가 영이잖아. 얘가 에프 영이야. 그래서 얘가 에프 영이에요. 얘가 P야. 그럼 에프 이는 Q가 나오잖아. 그래서 뭐예요? 아, 맞구나. T가 요런 쪽에 다 있어도 뭐 어떻게 돼요? 얘는 영부터 t는 영부터 k까지 이 높이와 이 높이 내려간 거 올라간 걸 더해야 되는 거고, 자, 얘는 어떻게 돼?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에프 영이 항상 요거니까 요거를 더해주는 거죠. 그래서 뭐하다? 맞다. 이렇게 이동거리로 풀어도 되고요. 어. 어떻게 풀어? 자, 얘를 G 없죠? 어, 지티 라고 했을 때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그려지고 요렇게 그려지고 요렇게 그려져. 얘가 영이고 여기가 뭐야? K. 그때 어떠한 이제 이를 넣었을 때 얘는 영은 영이에요. 지티는 지티를 이렇게 그려. 그렸을 때. 그럼 어떠한 K에 대해서 뭐야? 요만큼, 요만큼 더하고 요만큼 더하는 거잖아. 그래서 X축이 이렇게 있어야 이만큼 더하고 어떤 T를 했을 때 요만큼 이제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로 좀 봐도 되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뭐야? 그냥 수식으로 풀어도 되겠다. 얘를 바꿔요. 영부터 K까지는 마이너스 F prime이죠. 그 다음에 K부터 T까지는 그냥 오는 거니까, 그냥 F니까 얘가 에프티 빼기 에프케이, 얘는 마이너스니까 에프 영에서 빼기 에프케이죠. 얘랑 얘랑 뭐하다? 같다. 야, 얘랑 얘랑 같으면 뭐야? 에프케이가 뭐여야 돼요? 영이어야지. 그래서 수식이 제일 간단합니다. 이해하기도 쉽고 이 문제는. 그러니까 어, 이동거리로 풀지, 그래프를 그려서 풀지, 수식으로 풀지, 항상 세 가지가 다 준비가 좀 되어 있으면은 좋아요. 이거 풀 때. 그러니까 수식을 무시할 게 아니야, 이게. 이게 지금 제일 간단하고 편리하고 지금 빠르잖아. 자, 그렇게 됐고요. 자, 이십 번은 좀 천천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저번 시간에 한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지엑스는 좀 뭘로 바꾸는 게 좋아요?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t로 바꾸는 게 좀 좋다. large 에프엑스는 뭐예요? 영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 그래서 몇 차요? 어. 사 차죠? 어. 지금 변수는 뭐야? 변수는 지금 x예요. x. x에 대한 함수라서. 근데 이제 요거를 좀 풀어보면은 얘는 뭐야? large f x 빼기 large ft에서 빼기 large f a에서 빼기 large ft죠. 해서 이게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뭐야? large 에프엑스에서 large 에프에이를 뺀 게 뭐래? 미분점이 하나래요. 근데 사차 함수 미분점이 하나인 거는 어떻게 된다? 요거밖에 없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거나. 근데 뭐래요? 어, 얘가 이렇게 되는데 얘가 뭐야? large F 두 번 한 거잖아. 한마디로 변곡점이에요. 그래서 A가 어디요? A가 여기죠.
근데 이게 A 넣으면 이게 뭐야? Large A 빼기 large 에프티가 에이치티래. 그때 삼 넣으래요. 그럼 t에다 삼 넣어. t에다 삼 넣으면은 F A 빼기 에프 삼은 영이래. 하란 대로 하면 돼요. 이렇게 변수가 A, T, X, S 많아. 그래서 헷갈릴 수 있는데 그냥 하란 대로 좀 이렇게 쭉 쓰고 좀 하면은 할만하다. 그럼 삼이 어디요? 삼이 여기요. 삼이 여기요. 어. 네인 삼보다 크나 작나? 모르네. 어, 몰라요. 그 다음에 또 t에다 뭐야? t에다 이를 넣으래잖아. 어, t에다 이를 넣어요. 그래서 뭐야? F, A 빼기 F 이가 얘가 이십칠이래. 그러면 에프에이는 에프이에서 이십칠을 더한 거죠. 그럼 에프이가 어디요? 에프이가 뭐 여기 쓸 수 있고 여기 쓸 수 있고 요런 데 있어야 더해서 에프에이지. 얘가 지금 에프에이잖아. 그럼 이가 어디 있어요? 최대라고 하니까 이제 딱 여기 있겠네. 이가 여기. 제일 낮은 데서 더해야 제일 크겠지. 그래서 하란 대로 하니까 뭐야? 끝났어요. 뭘 구하래? 에프오를 구하래잖아. 어, 그럼 여기 뭐야? 일 대 얼마요? 삼이죠? 어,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 길이가 뭐야? 이십칠이잖아. 아이고, 이거 외웠는지 모르겠네. 이게 알파 삼 알파일 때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십칠 알파 네 제곱 나오는데 기억들이 안 나죠? 어. 그리고 얘 최고차항 계수 얘가 일이요. 그래서 이 친구 이제 미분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아, 최고차항 계수가 사야? 당연히 사죠? 어. 최고차항을 왜 줬지? 최고차항 안 줘도 되는데? 문제 완성도가 좀 떨어지네. 이십칠을 줬잖아. 이십칠을 줬는데 최고차항이 왜 필요할까요? 어. 문제가 약간 하자가 있다. 여기가 마 일, 이, 오 넣어. 오 넣으면 얼마야? 육, 육, 삼. 육, 육, 삼에 최고차항 사. 아유, 이게 뭐야? 아. 어휴, 삼십육, 십이, 삼십육, 십이, 칠십이, 삼십육, 사삼이. 어, 그래서 사삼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요? 하란 대로 해요. 하란 대로. 어. 자, 얘가 첫 번째 풀이고요. 어, 자, 이제 두 번째 풀이를 좀 보면은, 자, 이렇게 써놨죠?
변수가 t요. 변수가 t예요. 그럼 뭐야? 에프티랑 에이치티는 반대야. 뒤집힌 거야. 뒤집힌 거여서 어떻게 그려져요? 어, 아이고, 이거 지우고 싶은데. 아이고. 자, 여기 계산을 좀 지울게요. 어. 자, 그래서 에이치티가 굳이 뭐 이렇게 그려보면은 에이치티는요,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에이치티야. 뒤집힌 거거든. 근데 A를, 어, 에이치티는 뭐야? A를 넣었을 때가 영이어서 이렇게 여기가 X축이 나오는 요 친구예요. 어. 근데 얘는 그냥 대입해도 나오지. 얘가 에이치티라고. 얘도 그리면은 에이치티가 어떻게 돼요? 에이치티가, 에이치티가 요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에이치티야. 네? A를 넣었을 때가 영이거든, 이 친구가. 그래서 당연히 뭐야? 이를 넣었을 때가 최대고 삼을 넣었을 때가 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X가 뭐야? X가 변수인데 여기서 이제 T가 변수인 거예요. T가 변수. 그걸 가지고 에이치티를 이렇게 바꿀 생각하기가 뭐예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문제 자체가 어려워요. 잘 모르겠다. 패스 하도록. 그러니까 이해하기가 조금 많이 까다로운 문제. 이해하기가. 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천천히 한다고 하는데 또 급하게 한 것 같네. 그래서 이해가 안 돼. 뭐요? 어, 또 질문, 질문해요. 아, 이십이까지 하고 싶은데 말이요? 어, 그러면 시간을 못 줘요, 지금. 풀어볼 시간을. 음, 뒤에 다섯 개 더. 음, 이구이육 많이 어렵고요. 이삼, 이십삼 번 매우 어려움. 음. 이십사도 좀 어려워요. 조금 어렵고, 이일이이도 어려워요. 이일이이를 그래도 일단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필기할 거 찍으세요. 지금 뭐 바로 좀 지워야 될 것 같아서. 어. 필기할 거예요. 필기 필요한 사진을 좀 찍어두고, 음, 바로 지우고 이십일 번 할게요. 자, 이해 안 되는 거는 수업 끝나고 남아서 좀 질문을 하거나 수요일 날 좀 일찍 오거나, 어? 다른 날 좀 이렇게, 어, 월요일, 화요일 좀 하고 와서 질문하거나 좀 합시다. 자, 이십일 좀 읽어봐요. 어려워요. 이십일, 이십이 어려워요.
자, 봅시다. 어. 자, 일단 사 엑스 플러스 이를 뭐 이렇게 쓱 그려보고요. 어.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을 이렇게 그려보면은, 자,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얘로 왔다가 얘로 갈아탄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왔다가 뭐 이렇게 갈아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와서 뭐 이렇게 갈아탈 수도 있고. 자, 절대값 나오면은 뭐가 중요해요? 부호가 중요해요? 얘가 뭐야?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얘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영 되는 게 당연히 있겠죠? 어. 그리고 그 값이 뭐야? 그 값이 다 달라요. 서로 다른 세 개. 대칭형이 안 돼. 대칭형이 안 되니까 일단 영에서 접한다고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려봐야지. 자, 여기서 이제 지엑스를 그릴 건데 지엑스 그리는 게 조금 어려워요. 어. 자, 이거부터 좀 보자. 어. 얘도 아, 같이 봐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지엑스는 항상 증가야. 항상. 지엑스는 증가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 증가한 거는 그대로 그리면 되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나뉘어서 얘가 여길로 옵니다. 여길로 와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왜? 에프엑스를, 아, 지엑스를 꺾어 올릴 때 에프엑스가 되잖아, 지금. 그리고 증가죠. 음. 그럼 여기는, 여기 이제 그대로 오는 거야. 여기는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함수값은 어디 되냐? x에 이제 플러스가 이제 항상 값이 존재해야 돼서 함수값은 항상 여기 찍혀요. 여기가 빵꾸야. 여기 찍히고 여기가 빵꾸예요. 지엑스가. 자, 얘 그려보세요. 이 친구. 응. 얘도 한번 그려보자. 아, 그려보세요. 그려보고 한번 풀어보려고 해봐. 연속이래. 연속이 굉장히 어렵게 나와버려가지고 어, 잘 안 보여서 나는 좀 색칠을 좀 다시 한번 할게요. 알았어. 그래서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자, 시간이 많이 없어서 좀 뭐 여기 뭐 바로 좀 그려보면은 양수일 땐 그냥 쑥 가고요. 음수일 땐 얘는 이제 대칭을 해서 요렇게 올라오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채워지고 여기 빵꾸고 여기 채워지고, 그래서 얘가 요렇게 오고, 그 다음에 대칭돼서 여기서 이렇게 되죠. 어. 여기 빵꾸. 어. 얘가 지엑스야. 근데 에이치엑스랑 지엑스랑 곱했을 때 얘가 연속이래요. 그럼 불연속이 얘도 두 개고 얘도 두 개야. 근데 얘가 얘가 얘를 먼저 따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되면 좀 아름답게 딱 될 수 있는데 안 돼요. 왜? 얘 먼저 가는 거예요. 얘 먼저 왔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디를 해도 요만큼 와서 요만큼 해도 영 되는 게 뭐야? 영 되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에이치엑스가 에이치에이를 넣었을 때 영 되는 A는 한 개밖에 없어요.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어떻게 이제 연속을 맞추냐? 불 곱하기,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죠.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을 만들어주는 이 점이 에이치엑스, 어, 지에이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근데 지엑스의 특징이 뭐냐면 함수값이 같아요. 함수값이 같아요. 여기도 불연속점의 함수값이 같아요. 그럼 얘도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겠어? 함수값이 같은 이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두 개 더했을 때 이엑스 빼기 일이 영이어서 아, 여기가 뭐야? x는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얘는 뭐야? 이렇게 따라오는 거죠. 이렇게 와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나고요. 여기가 빵꾸고 여기가 채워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불연속점 여기 여기가 뭐랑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죠. 얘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 돼서 연속을 만들고요. 이분의 일은 불연속 불연속해서 연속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봐요. 어, 지영이 삼분의 사십이래. 지영이. 영은 여기 있죠? 얘는 안 돼요. 얘네요. 이 그래프야.
자, 여기서 식 세우는 것도 좀 귀찮아요. 어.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뭐가 가능해요? 어. 자, 원함수로 할 수 있고 도함수로도 할 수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뭔지 아나 모르나? 몰라. 아, 그럼 이거 이런 거 안 돼요? 이런 거 이렇게 뜨는 거 안 돼요? 어, 여기 불연속점이 세 개라 세 개는 이제 될 수가 없어. 왜? 얘가 채워줄 수 있는 게 최대 두 개야. 그럼 두 개 더했을 때 함수값이 차이가 뭐야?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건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자, 이제 식 세우는 게 뭐예요? 굉장히 귀찮다. 어. 자, 여기를 뭘로 잡아요? 알파로 잡자. 그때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전체 제곱, 뒤에 거는 최고차항계수 일이죠. 사네? 음. 최고차항계수 사니까 사 바깥으로 뽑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풀면 되죠. 자, 두 번째. 음. 적분해서 그 다음에 F, 아, 예, 이것도 써야 되네. 예. 에프 영이 미지수 알파 피큐 세 개, 식 세 개. 미지수 알파 하나, 적분하면 C 상, 적분상수 C 붙여? 서 미지수 두 개. 그래서 아래가 좀 더 괜찮다. 얘는 원함수보다 도함수가 미지수가 좀 적어요. 그냥 전개해서 이제 계산하면 돼요. 그럼 알파가 이가 나와요. 어. 계산이 좀 걸리긴 하는데, 아유, 시간이 이게 진짜 이게 시간이 곤란하네. 응? 아, 이십이 번까지 좀 하고 싶은데 왜 가방을 싸죠? 어? 이십이 번까지 어, 알파가 알파 쓰리가 이가 맞나 좀 확인을 해보면, <gasps> 야, 해설지가 무슨 네, 어이구, 네 쪽이나 있네. 이게 굉장히 많네요. 어, 알파 쓰리 이 맞아. 자, 그러면 이십이 번을 할지 말지 잠깐 좀 생각을 해볼까요? 이십이 번 할지 말지는 내 밥이 왔나 안 왔나를 보면 돼요. 내 밥이 아직 안 왔으면은, 아이고, 밥이 와버렸다.